네, 안녕하세요. 저는 World Creator 2와 Unity Engine의 만남을 발표하게 된 석지웅이라고 합니다. 저는 네오위즈 블레스 스튜디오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world builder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션에서는 World Creator 2를 사용해서 어떻게 Unity Engine에서 레벨을 빠르게 제작하는지 그리고 전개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설명하는 세션입니다. 그럼 World Creator란 무엇일까요? World Creator 2는 과거 GeoControl 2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전신으로 두는 terrain 제작 tool입니다. 등고선을 사용해서 만들었던 terrain tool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지금은 인터페이스와 제작이 직관적으로 변하고 이제 디자인이건 아티스트건 더 직관적으로 접근이 더 용이해져서 많이 편리해졌죠. 그리고 Scenic tool이라는 게 생겨서 엔진하고 terrain tool하고 버튼 한번 클릭하면 이제 빠르게 import를 해서 빠르게 쳐나갈 수 있는 그런 효율이 굉장히 올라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xport하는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tool들과 같이 소통할 수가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제가 생각하는 World Creator 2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관성과 소통. 이제 시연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레벨을 기획하는 디자인 영역과 아티스트 영역 간의 거리가 더 밀접해지게 되는 효과가 있고, 그 더 속도도 빨라지고 여러 디자인적 요소와 아티스트와 영역이 굉장히 공존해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World Creator 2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세 가지 방법이 있죠. Mesh와 terrain shader를 쓰는 방법과 그 다음에 엔진 terrain 시스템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mesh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object를 만드는 방법과 굉장히 동일하죠. 직관적이고 제작이 빠른데 이제 World Creator 2에서 export 옵션으로 최적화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신에 UV map이 한계가 있어서 UV 0채널이 texture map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light map도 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텍스처 사이즈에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poly와 texture를 최적화해서 원경으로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poly를 최적화할 때 export 할 시에 World Creator 2에서 어느 정도는 export를 해줍니다.
다음으로는 mesh와 terrain shader를 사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이게 가장 일반적인 사용 방법이죠. Terrain에 해당되는 mesh와 지형의 재질이 들어갈 mask map을 만들고 이제 terrain shader를 통해 적용한 방법인데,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Substance Designer 같은 걸 사용해서 원하는 대로 weight map을 만들 수 있는 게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shader를 직접 제작해야 되니까 제작하는 사람의 부담이 좀 심하죠. 대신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그만큼 자유도가 있기 때문에 terrain shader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같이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아티스트가 이제 면에 대한 텍스처, 면과 이제 텍스처에 대한 최적화 개념을 이해하고 이제 사용해야 된다는 좀 난이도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Unity 엔진에서 terrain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한 방법이 있는데, 외부에서 가져온 이제 height map을 import해서 형태를 만들고 splat map을 기준으로 해서 텍스처를 적용한 방법이 있죠. 그래서 이제 terrain shader를 붙여서 다양한 기능을 쉽게 운영 가능한데, far normal normal map 같은 경우에 far near normal, far near norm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접된 normal과 원거리에 있는 밀도가, 텍스처 밀도나 normal 밀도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덩어리감을 줄 때 원거리에서 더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고요. Color map overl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splat map을 통해서 텍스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모두 일정하면 굉장히 이상하게 보일 테니까 약간 변이를 주는 거죠. 사실 color map 같은 경우에도 World Creator 2에서 이제 export하는 옵션이 있어서 color map을 뽑은 다음에 overlay를 시킴으로써 다양성을 좀 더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엔진에서 snow 기능을 주거나 아니면 뭐 cliff, mesh의 각도에 따라서 이제 UV가 굉장히 밀리는 증상을 해결해주는 cliff가 있고 또는 tessellation 기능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Unity 엔진 시스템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 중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기능인데, 작은 풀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 탭으로 빼면 되고, 이제 나무와 돌 이제 그런 거 큰 object들은 tree로 분류해서 scattering, 말 그대로 randomic하게 이제 엔진에 뿌릴 수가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World Creator 2를 사용해서 import하게 되면 이제 이런 디테일이 엔진에서 어느 정도 칠하거나 아니면 아예 뭐라고 해야 되지? 아예 칠하거나 아예 이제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한 번에 들어가는 증상이 있는데, World Creator 2를 통하면 어느 정도 map에 따라서 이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eamless world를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한데 World Creator 2에서 Scenic tool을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쪼개서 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원하는 레벨을 이제 쪼개서 들어와서 이제 붙일 수가 있죠. 이런 방법이 seamless world를 구현할 때 굉장히 장점이 되는데요. 그럼 World Creator 2 Scenic tool이 무엇냐면 일단 패키지 형태로 Unity Engine의 import에서 one button으로 자기가 만든 이제 레벨을 가지고 올 수 있는 tool인 방법입니다. World Creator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Scenic tool export라는 옵션이 있고요. 이 옵션을 누르게 되면 scenic tool.xml이라는 XML 파일로 해서 엔진으로 불러오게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 아직 문제가 있는데요. 이 tool이 현재 5.6.5에서 정상적으로 구동하고 2017 버전에서는 정상적으로 불러들어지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나중에 해결된다고 공지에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Unity 5.6.5에서 Scenic tool을 이용해서 이제 작업한 지형을 불러들이신 다음에 나중에 2017 2.2 버전에서 그냥 자동적으로 불러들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럼 World Creator 2를 어떻게 운영하고 Unity Engine에 어떻게 들어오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데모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World Creator를 처음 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제 New를 눌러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시는 화면인데 단축키라든가 아니면은 탭의 배치 같은 게 Unity와 굉장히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으신데요. 이것은 World Creator 2가 Unity 엔진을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이제 화면을 보실 수 있죠. 단축키도 똑같습니다. 이동하는 단축키도. 그래서 그럼 어떤 점이 World Creator 2가 장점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물으시면 일단 이런 형태로 이제 procedural한 방식으로 이제 지형이 구현되는데 custom base shape 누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구체가 생깁니다. 이런 구체를 그냥 끌고 내림에 있어서 자유자재로 원래 노드를 통해서 만들었던 지형이 굉장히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더 세분화해서 쓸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flatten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맞춰주고 World Creator의 또 다른 장점으로 제가 아까 직관성과 소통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World Creator는 area 개념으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shape을 한번 없애줄게요.
이렇게 없애고 overlay image라는 걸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실제 레벨 기획은 이러지 않겠지만 제가 한번 원하는 지역에 한번 넣어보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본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그 area 영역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브러쉬의 강도라든가, 왜냐면 Unity Engine의 terrain 기능을 이용했기 때문에 Unity Engine에 있는 terrain tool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용법이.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영역을 칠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분지, valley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일단 이 정도 칠한 다음에 실례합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단순하게 원하는 지역을 마스킹하는 듯이 마스킹으로 따서 이런 식으로 올려버릴 수가 있죠. 지금은 시연 시간 때문에 제가 미리 작업한 걸 한번 불러드려 볼 텐데요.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해왔죠. 그럼 이제 제가 단순하게 한번 작업을 간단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지가 있었고 산이 있고 침식에 대해서 내려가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필터 기능이 지원이 돼서 보시면 이름을 정해서 area된 영역을 다시 필터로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서 아까 area로 칠했던 영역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영역을 이제 필터를 통해서 변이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좀 강력한 기능으로 immersion, 침식 같은 기능을 한번 줘보면 제가 원하는 자리에 침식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mountain 영역에 add filter를 통해서 이런 기능을 주면 역시 굉장히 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강력한 기능으로 이제 디자인 쪽에서 접근하기 굉장히 좋게 하나 layer를 하나 제가 만들어 줄게요. 전체에 먹게 하려고. 그래서 Add를 눌러서 디자인에서 path 같은 기능을 통해서 만약에 기획자가 레벨에 특정한 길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쉽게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레벨을 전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단순하게 그냥 World Creator로 단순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레벨을 만듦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아티스트와 디자이너 간에, 그리고 많은 이제 이견 차이도 있고 또는 개연성이라든가 자기적인 문제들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을 World Creator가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업을 해놓은 것은 이제 텍스처도 놓고 역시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만 제가 시연 시간 때문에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잠시 켜지는데 시간이 걸리네요. 네, 제가 작업한 것인데 이제 World Creator에서 어느 정도까지 레벨을 작업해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제 export에 관련된 사항인데요. Export를 할 때 이제 terrain normal도 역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Weight map을 만들 때 만약에 직접 weight map을 사용하실 때 그때 도움이 됩니다. 일단 raw 타입도 있고 여러 가지 타입을 지원해서 다른 tool이나 또는 엔진에 가져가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용이하고요. OBJ로 할 때 resolution을 조정해서 최적화시켜서 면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뺄 수가 있죠. 바로 시간을 굉장히 적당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Scenic tool에 대해 한번 제가 알아볼 텐데요. 여기 동기화 tool export가 있어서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Scenic tool이 생성이 됩니다. 그럼 폴더가 이게 Scenic tool이라는 폴더가 생겨서 여기 들어가시면 이런 XML 파일이 생기는데요. 이 XML 파일을 실제로는 그 World Creator사가 제공해주는 이런 파일을 그냥 import 시켜서 importer를 가지고 올 수가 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World Creator Scenic Tool이라는 탭을 윈도우 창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폴더에서 이제 XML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스케일도 없고, 네. 불러와지는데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요. 지금은 아마 면만 불러와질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제 텍스처와 오브젝트 역시 디테일 같은 것까지 다 해서 불러올 수가 있죠. 제가 굉장히 지금 작은 단위로 불러와줬는데 굉장히 많이 쪼개버렸죠. 제가 511호 보시면은 제가 쪼갠 영역들이 다음과 같이 이제 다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제 만약에 open world를 만든다고 할 때 전체적인 레벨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영역들을 쫙 쪼개서 각 레벨을 만드는 거죠. 그런 식으로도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그저 이제 멀리 있는 오브젝트를, 멀리 있는 지형을 없애야겠다 할 때 끄고 킬 수가 있게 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Substance Designer 같은 데서 아까 mesh로 작업하실 때 normal을 아예 들고 와서 과정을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리기 힘든데 이런 식으로 weight map을 아예 만들 수가 있죠. 쉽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Unity Engine으로 잘 불러들여지는 과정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그 PPT를 보시면 잠깐 화면 다시 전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Unity에서 이제 장면을 제안한 방법인데요. 이런 식으로 World Creator 2에서 계속 Scenic tool을 통해서 디자이너와 아티스트가 소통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지형을 맞추고 어느 정도의 레벨을 가져왔으면 이제 Unity Engine에서 terrain과 lighting 등의 요소를 이제 plugin을 통해서 더 잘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디자이너와 아티스트 소통이 더 많아지고 더 좋은 효율과 더 좋은 결과물을 도출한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강연에서 CTS라는 Complete Terrain Shader와 그 다음에 Enviro라는 이제 날씨 환경 관련된 shader를 이제 plugin을 사용했는데요. 이번 세션에서는 이런 CTS와 그 다음에 Enviro를 통해서 장면을 제안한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Unity Engine을 어떻게 환경을 제안하게 하는지 제가 다시 데모 시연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작업한 장면인데요. 아까 가져온 이제 World Creator에서 가져온 terrain을 다음과 같이 화면에 plugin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CTS라는 이제 terrain tool을 써서 이제 tessellation이라든가 여러 가지 tool을 표현했고요. 지금 terrain 아래 보면 이제 add component를 통해서 CTS를 불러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CTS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라고 하셨을 때 이러한 profile을 보시면 우리가 예를 들어 제가 World Creator에서 이러한 텍스처 세팅을 통해서 이제 각각의 어떤 map이 들어갈지에 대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color map을 불러들여와서 레벨이 이제 다르게 너무 일정하지 않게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디테일 세팅을 통해서 이제 임의의 normal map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임의의 normal map을 넣음으로써 얻는 장점은 진흙이라든가 mud, 그러니까 mud 진흙 같은 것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다양성을 표현할 때 굉장히 좋죠. 역시 far와 close tiling을 통해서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geological, 그 지층에 관련된 사항도 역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그 각 텍스처에 어떤 만큼의 이런 요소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를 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엔진 snow 세팅을 통해서 이제 높은 지역에 지금 화면을 보시면 눈 같은 게 표현이 되는데 이런 것도 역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재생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는데 이제 Envino라는 이제 날씨 관련된 plugin을 제가 추가로 붙여서 사용했습니다. Enviro라는 게 뭐냐면 날씨라든가 또는 시간대를 변경시킬 수 있는 plugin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Unity plugin 중에서 가장 강력한 plugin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날씨라든가 아니면 구름의 양 또는 대기의 상태 같은 것을 직접 사용자가 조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시간대 역시 여러 시간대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날씨 역시 여러 날씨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더 구름이 많다든가 아니면 clear한 sky든가 아니면 안개가 낀다든가 하는 장면을 말이죠. 지금은 World Creator를 통해서 이제 terrain을 엔진으로 가져와서 보여드리는 것을 이제 장면을 보여드리는 것을 목표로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근경에서의 샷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튀는데 제가 의도한 샷은 아니고요. 여기서 Envino sky 같은 걸 통해서 light shaft의 양이라든가 아니면 시간대를 조절할 수가 있죠. 아까는 좀 강하게 먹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상도 때문에 이런데 이제 실제로는 좀 bloom이 없거든요. 이런 장면들을 계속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Light shaft 같은 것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역시 스캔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런 공간을 표현하는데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는 날씨를 이제 안개가 끼거나 또는 이제 작업이 안 됐지만 비가 내리거나 이제 구름이 끼거나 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단순히 우리가 게임이라든가 그런 장면을 연출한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장면뿐만이 아니라 시네마틱 영상을 만들 때도 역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화면 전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아티스트와 디자이너 간의 더 긴밀한 여러 가지 기획적인 의도와 그 다음에 아티스트적인 요소를 같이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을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World Creator 2의 RC13 버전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RC13 버전에서는 다음과 같은 기능들이 추가되는데요. 이제 물이나 물 같은 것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직접 적용할 수 있는 그 시뮬레이션 기능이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8K map들이 언락돼서 시네마틱 작업이라든가 아니면 더 넓은 지역을 표현하는데 더 유리해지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제 추가되거나 개선이 되는데요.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기능은 다음과 같은 물, 수성 침식 같은 경우가 가장 기대가 되는데, 이것이 실시간으로 Unity Engine을 통해서 표현이 돼서 실시간적으로 작업자가 확인해보고 이제 무언가를 제안하기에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질문 받겠습니다. 그럼 질문은 이제 따로 질문 이제 질문은 그럼 제 메일로 보내주시고요. 이제 감사합니다. 네.